안녕.
와, 얼굴 꼬라지.
브이로그를 찍겠습니다. 오늘 업스타일 시간이고
안지요. 머리 잘랐어요, 여러분. 티 안 날.
미모 업그레이드 됐어.
오빠 고마워.
그래.
표정 좀 관리.
어, 그래? 그 정도는 아니야. 교수님 저 다시 하려고요. 네, 다시 할래요.
근데 오빠 진짜 찡찡대죠? 근데 안 생각나요.
제가 막내. 아, 수현씨 저 구독자.
구독자 삼십 감사 영상 올려.
당연한 거야. 이제 이 노래 들을 때가 됐네.
뭔데?
너를 만나면 눈부셔.
춤추다는 거 알았어? 요즘 내 최애거든.
아싸, 감사합니다. 괜찮아? <laughs>
근데 약간 화음 넣는 병인 것 같아.
아, 근데 그 병이 아니야. 기다려봐. 일단 빨리. 날씨가 맑습니다. 참 방충망이 너무 더럽게. 너의 취향은 뭐예요?
아우, 다 별로다.
그나마 이게 나아요?
심플하고. 아니, 다른 거 너무 조금 과하다.
오늘 어떤 룩이죠?
네, 좀 두 가지 컨셉을, 하나는 환불룩이고 하나는 그 이제 전남친한테 차여가지고 새벽에 라이더.
어쩌다 그런 옷.
좀 새로운 거를 추구하고 싶.
어, 뭘, 뭘 먹고 계신 거죠?
메론케이크.
저도 하나만 주세요.
근데 이거 되게 웃기다. 메론케이크잖아. 근데 알고 보니 가장 좋아하는 과일은 바나나?
말투가 개웃겨. 바나나? 지금 잠깐 분위기상 쉬는 시간이라서 쿠쿠다스를 먹어볼 거예요.
나 계열.
응?
아니, 난 초코송이 기다리고.
달려 있는데?
딸기맛? 근데 딸기보다 솔직히 딸기는
어. 어. 뭐야? 양쪽 다
필름 깨져서 터치가 안 돼.
무슨 머리 하는데? 아, 제니 머리? 그건 제인 머리야. 어, 잘했다. S컬. 이게 제니 머리인가요? 네. 괜찮으세요?
지민 오빠, 나 아까 불닭볶음면 멘트 찾았어.
뭔데?
아니, 그렇게 못 다니는 게 아니라.
마마 같아. 야, 너 완전 지금 춘향이야. 오빠 썸네일로 해. 추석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그래, 좋아.
제, 제 안부를 물어.
세배를 추석에? 민설아, 안녕. <laughs>
혼자랑 레전드.
어머. 와, 수업 끝.
안녕하세요. 아, 황스텝. <laughs> 황스텝 유튜브 안녕하세요.
<laughs> 안녕히 계세요.
You know you got me in the palm of your hand, but I love those.